등선 폭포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. 군바 아, 스키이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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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 길이 엄청 이쁩니다. 근데. 여기도 사막산이라 그러고, 이름에 가운데 아기 들어가서 그런지 여기도 만만치가 않네요. 와, 여기 클라이밍 연습장인가 봐요. 이제 드디어 본 코스로 진입을 했습니다. 여기는 사막산 6진역입니다. <목소리> 땅 비슷해 보이는 뭔가가 있습니다. 매점입니다. 홍국사가 왼쪽으로 가는 길, 우리 오른쪽입니다. 정상이 1.3km 남았습니다. 준비. 땅. 어우 힘 좋다. 아 정말 힘드네요 이제. 333 계단입니다. 마지막 깔딱고기인 것 같은데. 아, 언제 올라가지? 아, 이걸 계단이라고 해놨는데. 333개가 맞는지 한번 세볼까요? 아아버지 힘내세요. 아, 힘내자. 화이팅! 화이팅! 333 계단을 오르고 나니까 이제 300m 남았다고 합니다. 아 드디어 고지가 보입니다. 고지가 보여. 정상석을 치고 갑시다. 빨리 올라봐. 백대명산 사악산 용화봉에 도착했습니다. 데크에 도착했습니다. 전망대입니다. 와 진짜 멋있다. 얘는 시사가 금지입니다. 와우, 너무 좋아요. <laughs> 아, 저희는 잘 자고 춘천까지 왔으니까 이제 내려가가지고 아, 닭갈비를 먹을까 합니다 고, 고. 고, 고.